안녕하세요. 연예뉴스티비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칠월 이일 오후 열한 시 십 분 방송되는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 이백육 회에서는 트롯 여왕 송가인의 전국 투어 현장이 공개됩니다. 공연장은 전주 콘서트가 열렸던 전주 한국소리문화의전당 야외 공연장인데요. 송가인은 본 공연을 방불케 하는 리허설을 선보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송가인의 부모님부터 친오빠까지 온 가족이 총출동해 공연을 앞둔 그녀의 든든한 조력자로 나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송가인의 어머니는 어머니의 고추장을 좋아하는 매니저를 위해 직접 만든 고추장을 선물합니다. 이에 송가인은 내 거 가져온 줄 알았더니 제 종이를 왜 주는 거야 라며 귀여운 불만을 보이고, 매니저는 고추장을 숨기며 무조건 내 허락 받고 먹으라고 말합니다. 고추장을 두고 매니저와 티격태격하는 케미를 보여주며 매니저와의 친근함을 과시합니다. 그런가 하면 송가인의 아버지는 슈퍼스타 딸을 대신해 팬 서비스를 자처하고 나서는데요. 아버지를 알아보는 팬들을 위해 일일이 악수를 하는가 하면 팬의 얼굴도 기억을 하고 있어 놀라움을 자아내며 송가인을 뿌듯하게 합니다. 본격적인 공연이 시작되자 송가인은 단숨에 무대를 장악하며 오랫동안 공연을 기다렸던 팬들의 환호를 유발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매니저가 전참시를 위해 특별한 무대를 펼치는데요. 무대에 오른 매니저는 송가인의 매니저답게 수준급 노래와 춤을 선보였고, 노래가 끝난 후에는 콘서트장에 모인 팬들에게 앵콜을 받기도 합니다. 또한 스튜디오에서는 아이돌 걸그룹 에스파가 노래를 부를 때 팔만 조금씩 움직이고 거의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송고목나무라고 불리는 송가인을 위해 포인트 안무 창작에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과연 아이돌 걸그룹의 특훈을 받은 송가인의 댄스 실력은 어떻게 변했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송가인이 출연한 전지적 참견 시점은 칠월 이일 오후 열한 시 십 분 방송되는데요. 아이돌의 춤을 전수받은 송가인이 어떻게 변했을지 본방 사수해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